황영석 정치 칼럼니스트. 국민이 판단해야 할 중앙선관위 부정선거 혐의 열 가지 진실 혹은 허위.
윤 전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통해 사법부의 신뢰가 떨어지고 원칙이 상실되는 이변을 보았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에 있어서 국회에서의 탄핵 의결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인한 내란을 앞세운 더민주당 등 여당 성향 백구십이 명과 국민의힘 한동훈계의 탄핵파 열두 명 등 이백사 명이 탄핵 찬성을 의결했는데 막상 헌법재판소에 윤 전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심판을 청구할 때에는 기각이 원칙이어야 하나 최종적으로는 탄핵 심판이 인용되는 이변이 벌어졌다. 지구상의 어떤 나라도 국민의 역량만큼 나라가 발전과 퇴보를 거듭하기에 윤 전 대통령의 탄핵 사건을 통해서 역사의 한 페이지를 넘기면서 이에 따른 교훈과 실책은 무엇인지 알아보자. 먼저 필자가 보기에는 더민주당 중심의 진보 측과 국민의힘 중심의 보수 측에 해당하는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판단한다면 역사의 흐름에 대한 이론으로 무장한 좌파들과 이에 전혀 준비되지 않은 우파들과의 한판 역사 전쟁에서 전교조 등을 통한 무장된 좌파의 승리로 보인다. 그러나 역사의 발전과 더불어 국가의 발전도 있어야 하고 한반도라는 제한된 공간 속에서는 선미국과의 동맹관계 호전 후 중국 간의 경제교류라는 환경에 있기에 좌파의 이론으로는 발전하기 어려운 한계에 부딪힐 것이므로 정반합의 원리에 따라 반드시 성숙한 우파들이 주도할 기회가 올 것이나 처절한 반성과 역사와 정치 철학에 대한 이론을 무장해야 가능할 것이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 제칠십칠 조와 계엄법 제이 조 이 항에 의거하여 비상계엄을 착수하게 된 배경으로 일곱 가지만 든다면, 첫째, 한덕수 전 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등 약 스물두 명에 대한 줄탄핵, 둘째, 대통령 업무 추진비 등 일방적 예산 삭감, 셋째, 국회의 위헌적 법률 제정, 넷째, 이재명을 위한 무리한 방탄 입법 추진, 다섯째, 이재명에 대한 수사 검사들과 감사원장 등 탄핵, 여섯째, 더민주당의 사법부에 대한 노골적인 협박, 일곱째, 민주주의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부정선거에 대한 다양한 정황과 무소불위의 중앙선관위에 대한 검증 등이나 당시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와 갈등 관계에 있다 보니 이러한 비상계엄의 명분들이 언론과 국민들에게 전달되지 못했다. 윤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해 탄핵으로 맞섰던 더민주당은 자신들로 폭정은 인정하지 않고 국회에서 탄핵 의결의 가장 큰 두 가지 이유가 왜 계엄군이 국회와 선관위에 갔느냐는 것이고, 실제로도 국회에는 이백칠십 명, 중앙선관위에는 삼백 명을 보낸 만큼 중앙선관위의 문제를 보자.
윤 전 대통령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자 국가를 대표하며 국가의 계속성을 유지하고 헌법을 수호할 책무가 있기에 부정선거에 대한 제보를 워낙 많이 받았고 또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했던 이천이십삼 년 국정원을 통해 부정선거로 의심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다는 보고를 받았기 때문에 대통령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그 의혹을 밝히는 것은 당연한 의무였다. 또 국정원이 선관위를 점검한 결과 상상을 초월해 너무나도 부실하고 의혹투성이의 결과를 확보했다. 이후 윤석열 정부에서 중앙선관위에다 서버 등의 제출을 요청한 것들에 대해 선관위에서 하나도 받아들여지지도 않았기에 이런 불신이 비상계엄까지 이르게 됐다.
헌재에서 밝힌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의 변호인단이었던 배진환 변호사가 밝힌 주장의 근거는?
첫째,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부터 구월 이십이일 사이 두 달에 걸쳐서 국정원과 한국인터넷진흥원과 선관위와 보안점검을 한 결과 국정원이 발표한 보안점검 결과는 선관위, 해킹에 취약, 북한이 언제든 해킹할 수 있는 상태, 개표 결과와 선거인 명부 조작 가능으로 판단했다. 다시 말해 북한에서 부정선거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을 만큼 보안 상태가 취약하더라는 것이 보안점검의 결과였고 부정선거를 조작할 수 있으나 이에 대한 정황을 발견한 것은 아니다. 대신 북한 경찰총국 산하의 해커 조직으로 유명한 김숙희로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선관위 피씨에 악성 코드를 심어놔서 대외비 문건을 빼 내간 흔적이 있더라. 이에 대해 선관위는 보안점검에서 발견된 취약점 대부분을 지난 제이십일 대 총선 전 개선하였고 이를 국정원이 두 차례에 걸쳐 확인했다는 것을 설명했고 또한 외부 기관으로부터 서버 제출을 요청받은 바 없다며 헌법재판소의 적법 절차에 따른 요청이 있다면 공개에 적극 협조할 것임을 밝혔다. 둘째, 사전투표수 부풀리기로 선거 결과 조작 의혹이 의심된다고 주장했는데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핵심은 바로 사전투표이다. 사전투표는 전국 곳곳에서 투표했다가 나중에 각 지역별로 모아진다. 사전투표를 했고 이동을 하고 선관위로 넘기는 과정 속에서 뭔가 이상하다는 의혹을 제기한 것이 부정선거 의혹의 핵심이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배진한 변호사는 사전투표함에 자물쇠를 꽂은 것처럼 돼 있고 거기에다 검은 종이를 씌웠는데 양쪽으로 자물쇠를 뺄 수 있다. 그러니까 열어서 얼마든지 집어넣을 수 있는 상황이 되어 있다. 예를 들어 일 번을 당선시키려면 일 번을 마구 넣을 수 있다는 점을 의심한다. 이에 대해 중앙선관위 측은 사진 삼처럼 니빠로 끊어야 한다. 끊고 떼는 순간을 모두 씨씨티비로 촬영하기에 결코 외부에서 집어넣을 수 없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 주장은 공직선거법 제백오십오 조의 삼과 하위규범 근거로서 공직선거관리규칙 구십육 조의 십에서 규정한 바와 같이 제일 호에서는 사전투표가 끝난 때에는 투표관리관이 투표함의 투입구를 덮고 열쇠로 잠근 후 봉인지로 봉인한다고 규정함으로써 선관위 열쇠로 잠그는 자물쇠를 사용해야 하나 절단기로 자르는 자물쇠는 없기에 선관위가 위반한 셈이다. 사진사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 총선 때인 이천이십사 년 사월 칠일 새벽 은평구 선관위 씨씨티비에 뭔가 집어넣고 있는 사진은 뭐냐는 윤 변호인 측의 사전투표 부풀리기 아니냐는 주장의 중앙선관위는 지난 총선 은평구 선관위의 일은 관외 사전투표함을 뜯어서 본투표함에 다시 넣는 정상적인 과정 이후 특수봉인지 다시 붙였다고 해명했다. 그러나 투표함의 봉인시는 한번 붙이면 개표를 위한 거 되는 봉인지를 뜯어서는 안 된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공직선거법 제백오십오 조 삼의 제사항에 대한 위반이다. 왜냐하면 봉인된 투표함은 개표시까지 개봉할 수 없다. 윤 대통령 소송대리인단은 헌법재판소에서 이런 상황에서 선거무효 소송을 할 때 법원이 증거를 확보하려고 해도 사후에 증거 확보가 불가능하다고 밝혔다. 이에 대해 중앙선관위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사전투표도 다 기록이 남는다. 첫째 선거인 명부 기록, 둘째 통합선거인 명부 전자기록, 셋째 개표 상황표와 실물투표지 대조해 사후 검증도 가능하다고 주장했다. 셋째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 관리 부실로서 통합선거인 명부를 중점적으로 보안점검을 했는데 지난 대선 기준으로 유권자가 사천사백십구만 칠천육백구십이 명이었는데 개인별 투표 기록 여부에 대해서 선관위는 개인별 기록이 남아있다고 했으나 윤측 배 변호사는 사전투표를 한 사람이 하지 않았다고 표시할 수도 있고 투표를 안 한 사람이 투표했다고 표시할 수 있다. 따라서 유령 유권자가 나올 수 있다며 선거관리위원회는 이걸 해명 안 하고 정당하다고만 하기에 대통령이 분노를 안 한다면 오히려 대통령 자격이 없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국정원이 선관위를 해킹해보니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에 들어가지고 해킹도 되며 사전투표를 했는데 사전투표를 안 한 것처럼 바꿀 수 있고 사전투표를 안 한 사람이 사전투표를 한 사람처럼 바꿀 수 있더라. 심지어 존재하지 않는 유권자인 아무개를 넣어서 투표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이 국정원의 보안점검의 결론이었다. 이에 대해 중앙선관위는 그 당시 보안점검 시에 해킹이 가능했던 것은 선관위에서 보안관제 시스템 열어줬기 때문에 해킹이 가능했던 것이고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근거로서 통합선거인 명부를 위조하려면 보안관제 시스템을 불능으로 만들어야 가능하며 한 번도 보안관제 시스템이 불능 상태된 적이 없다. 고 내부 조력자가 있어야 하며 선관위를 뚫으려면 행정안전부와 정부 부처까지 전산망도 뚫어야 한다며 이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으나 불과 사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북한의 해킹 조직에 뚫린 바가 있다. 넷째, 가짜 사전투표용지의 무단 인쇄 가능성을 제기했으며 변호인단인 배진한 변호사는 사전투표용지 도장 파일과 테스트용 출력 프로그램이 엄격히 통제되지 않아 실제 사전투표용지와 큐알코드가 같은 투표용지 무단 인쇄가 가능하다는 말은 국정원이 사전투표용지 위조와 투표용지 무단 인쇄 무방비를 주장했고 중앙선관위는 사진호 투표용지에서처럼 사전투표용지 우측 상단에 선관위 직인, 하단 왼쪽에 사전투표관리관 도장, 우측 하단에 큐알코드가 있기 때문에 무단 출력이 불가하다는 주장이나 북한의 해킹 조직에 뚫린 바가 있다. 다섯째, 윤 전 대통령의 배 변호사는 사전투표소 통신장비의 미인가 외부 피씨와 연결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으며 이에 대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관위 직원이 통신장비도 다 보고 있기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피씨와 외부 피씨의 연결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주장을 펼쳤다. 헌법재판소가 재판에 있어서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법관의 독립과 적법 절차 준수, 공개심리, 증거재판주의라고 하지만 대통령이 헌법으로부터 부여받은 고유 권한을 특별한 위법 사유가 없으면 기각되어야 하나 산보다는 나무를 본 결과를 반영한 탄핵 인용은 아쉽다. 국민의힘과 장동혁 당대표 등 지도부가 먼저 정리해야 할 것은 헌법과 법률에 의거한 적법한 비상계엄을 국회의원 수의 논리와 배신, 또 헌재의 재판을 불신하는 국민들이 반 이상인 현실을 고려하여 정상적인 비상계엄이었다라는 사실을 왜곡하면 범보수의 중심을 이루지 못한다.
위 부정선거 의심 열 가지는 채널에이, 동정민의 동행과 뉴스터디, 헌재 제이 차 변론 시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변호인 배진원 변호사가 밝힌 주장을 근거로 하여 정리한 것입니다.